최근 아프가니스탄에서 규모 육 점 영의 지진이 발생해서 천사백 명이 넘게 숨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지진은 한 번 발생하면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남기는데요. 우리나라에서도 지진 발생이 잇따르면서 더 이상 지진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우려가 나옵니다. 이런 가운데 한 고등학생이 지진 상황에서도 안전하게 탈출할 수 있는 장치를 발명해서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먼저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네, 화제의 주인공입니다. 인천과학고등학교 이정민 학생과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아주 특별한 발명품으로 이 전국 대회에서 최고상인 대통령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뭘 발명했는가 봤더니 지진 발생 시에 자동 탈출이 가능한 이중문. 이게 어떤 작품이었나요?
어, 이 제품은 지진이 발생하면 건물에 균열이 생기면서 하중에 의해 건물이 뒤틀리게 됩니다. 때문에 문이 열리지 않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 제품은 지진이 발, 지진 시 발생되는 진동과 건물의 균열 등을 탈출문을 작동시키는 에너지로 변환시키는 장치입니다.
네, 그러니까 지진이 일단 발생하면 모든 것이 다 찌그러지고 망가지면서 탈출구조차도 망가지기 때문에 어려워지는 상황인데 어찌됐든 문은 열리도록 하는 장치를 개발한 거죠.
네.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을까요?
어, 저는 평소에도 재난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었는데요. 올해 초 일본의 대지진설 뉴스를 보고 우리나라에도 지진이 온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지진 대피 요령에 대해서 보고서 탈출로 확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왜 탈출로 확보를 해야 되는 것인지에 대해서 의문이 생기게 되어 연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연구하는 과정에서 알게 된 일본의 지진 사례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일본의 경우에는 지진이 발생하면 그 지역의 구조 인력들도 함께 피해자이기 때문에 타 지역에서 구조를 하러 출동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만약 건물 내부에 갇힌 상황이라면 여진에 의해 언제 건물이 무너질지 모르는 공포감과 수도, 전기가 끊긴 상태로 구조를 기다리기만 해야 합니다. 따라서 일본에는 지진 트라우마를 겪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고, 일부 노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건물이 안전하지 않다는 인식 때문에 차에서만 생활하시다 돌아가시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 제품은 단순히 탈출로 확보 스텝 하나 없애는 것뿐만 아니라 지진에 의한 트라우마를 극복하는 데에도 도움을 줄 수 있고, 이 지진만 넘기고, 넘기고 나면 바로 탈출할 수 있다는 그런 심리적 안정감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재난이 당장 발생하지 않았어도 여기에 대한 걱정만으로도 트라우마를 느끼는 사람들이 있다. 여기에 대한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아주 또 따뜻한 생각이 묻어나는 발명품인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 발명품 만들면서 가장 신경을 썼던 부분은 어떤 거였을까요?
어, 제가 이 연구를 하기 전에 침수에 관련돼서도 연구를 진행하였었는데 이거를 진행하면서 알게 된 점은 전기로 작동하는 기계장치를 사용하게 되면 오작동, 고장, 그리고 비용 등의 문제가 있고 결국 시범 운영 단계에서 사업이 종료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연구를 토대로 전기를 사용하지 않고 재난에서 발생되는 에너지를 통해서 일정한 동력을 확보하여 오작동 없이 작동될 수 있도록 제작하는 것에서 가장 신경을 썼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이게 뭐 쉽지 않은 부분이었을 것 같은데 개발하면서 좀 어려웠던 점은 어떻게 풀었는지도 궁금한데요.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침수에 관련돼서 먼저 연구를 했었었는데요. 침수 같은 경우에는 규칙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강수량이 커지게 되면 빗물의 유속과 부력이 같이 증가한다는 그런 패턴 같은 게 존재하였, 존재하였지만 지진 같은 경우에는 그런 패턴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어떤 방향으로 어떤 강도의 힘이 작용할지 예측할 수 없기에 지진 상황에서도 똑같이 작동할 수 있도록 제품을 고안하는 것이 가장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디어를 생각하다가 얼음틀은 어떤 방향으로 저희가 이렇게 힘을 주든 항상 얼음은 위로 튀어나온다는 것에서 영감을 얻어서 어떤 지진이 발생하더라도 앞으로 문이 열릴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네, 얼음틀을 비트는 원리로 문이 열리도록 만들었다. 굉장히 참신한 아이디어인데요. 이번 발명품 말고도 그동안에 꾸준히 발명에 관심 많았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어, 지금 보시는 영상 같은 경우에는 빗물 에너지로 작동되는 리프트형 배수로 덮개인데요. 기본적, 기존의 문제점인 전기를 이용하는 자동장치의 오작동, 고장, 그리고 유지보수, 비싼 가격 등의 문제점을 해결하고 배수로 관리의 가장 핵심인 쓰레기, 낙엽, 악취 등의 문제점을 해결하는 장치입니다. 이 제품은 전국 발명대회에서 특상을 받고 지금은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두 번째 발명품 같은 경우에는 침수의 골든타임을 확보하기 위해서 배수로 아래 빗물 데이터를 포집하는 센서이고 첫 번째 보신 배수로 덮개와 함께 결합되는 장치입니다. 핵심은 빗물 데이터 포집 비용을 줄이는 방법으로 많은 빗물 데이터를 포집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이 제품의 특징 등을 설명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침수 지역 경고 기능이 있고 두 번째로 배수, 배수구 퇴적물 탐지 기능, 세 번째 교통 시스템 씨씨티비 연계 추적 관찰, 그리고 내비게이션 연동, 마지막으로 아이오티 기술로 차수판 같은 침수 대응 장비를 자동으로 설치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이 장치는 전국 동아리 소프트웨어 경진대회에서 금상을 받은 제품이고 어, 세 번째로는 비가 오면 자동으로 작동되는 배수로 겸용, 계단 겸용 차수판인데요.
네.
수동 <laughs> 차수판 같은 경우에는 필요할 때 설치하고 보관할 사람이 피, 필요한데 그게 만약에 없다면 무용지물이 됩니다. 따라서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서 항상 설치되어 있는 계단과 그리고 경사판에 비가 오면 부력에 의해서 잠금 장치가 풀려 자동으로 설치될 수 있는 차수판을 제작하였습니다.
네.
저희 모든 발명품들은 빗물 데이터로 하나의 시스템으로 연동되도록 설계되어 있고, 앞으로는 제가 지금 침수 분야에서 지진 분야로 확대했듯이 산불이나 아니면은 폭염 등 다양한 재난 분야로 확대하고 싶습니다.
네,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많은 문제점들에 항상 열린 시각으로 좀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해왔던 것 같아요. 지금 고등학교 삼 학년인데요. 보통 이 수학이나 과학을 잘하는 학생들은 요즘 의대를 많이 가고 싶어 합니다. 앞으로 어떤 꿈 꾸고 있는지 궁금한데요.
어, 지금 제가 과학고에 진학하여서 학교와 교육청의 지원으로 삼 년 동안 제가 원하는 연구를 꾸준히 진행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따라서 저는 이 꿈을 이어서 과학기술원에 입학하여서 기후 관련된 연구를 계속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전 세계가 기후 변화로 인한 자연재해로 고통을 받고 있으며 아직까지 특별한 해결책이 있지 않습니다. 저는 빗물 데이터 포집을 통한 자율형 에이아이 재난관리 시스템 연구와 재난 시 발생되는 에너지를 활용한 대응 장비를 개발하여 기후재난 분야의 최고의 전문가가 되는 것이 목표입니다.
네, 이렇게 당찬 꿈이 있기 때문에 좋은 상도 받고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앞으로 기후재난 분야 최고 전문가가 된다는 꿈을 꼭 이뤄서 기후재난으로 인한 피해를 줄이는데 꼭 힘을 써주셨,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얘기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